자, 안녕하세요. 춘란마켓입니다. 자, 오늘 여덟 가지 어, 콧대 높은 종자목 소개하겠습니다. 시간상 빠르게 해야 하니 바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천종, 어, 총 두 촉에 또 신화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중투 두화 그리고 단엽 중투로 상당히 유명하죠. 저번 적에 이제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하고 저는 한 삼십 통은 왔네요. 어, 그리고 또 천종 올려달라고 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셔서 또 올려봅니다. 어, 요것은 이제 백육십만 원으로 측정했고요. 안 팔리면 제가 잘 키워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엽성이나 이런 것들도 다 좋은데 여기서 좀 더, 더 발전이 됐으면 하네요. 요 일 번 천종은 백육십만 원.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자, 이 번은 두화변 삼 반 복륜. 어, 확실히 꽃기대가 되고 엽성이라던가 요런 것들도 상당히 짱짱합니다. 올라오는 신화촉에 무늬가 있지만 나중에 소멸이 되는 개체고, 요 이 번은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If you can't say anything real nice, it's better not to talk at all, is my advice.
자, 삼 번은 장단엽성 삼 반. 어, 모촉 잎 끝이 살짝 타긴 했지만 그래도 후육에 무늬도 잘 들어있네요. 신화촉도 잘 들어있고 장단엽성이라 또 한번 꽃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요 삼 번은 이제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십오만 원.
자, 사 번은 금계열 전면 산반 녹호. 이름이 상당히 기네요. 이름이 상당히 긴 만큼 또 이 난초에 옵션이 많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렇잖아요. 우리도 이제 자동차 구매할 때 옵션을 이제 추가하면 할수록 가격이 올라가는 거. 어, 난초도 그런 게 적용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어, 요 친구는 까랑까랑한 편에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 어, 그리고 금계는 조금 약하지만 어, 여기서 더 발전한다면 아주 멋진 작품이 되겠습니다. 요 사 번은 삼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삼십이만 원. 자, 오 번은 환엽 삼 반. 어, 잎끝이 둥근 마루변에 무늬도 잘 들어있네요. 육질도 상당하고 미개화에 또 꽃도 기대해볼 수 있는 그런 개체네요. 뿌리 상태 건강하고 요 오 번은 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십칠만 원. 자, 육 번은 두화변 반물. 어, 잎이 살짝씩 말리면서 끝에는 살짝 오가 있고요. 현재 신화촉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도 건강하고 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요 육 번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십이만 원.
자, 칠 번은 두화변 호피반. 어, 딱 봐도 무늬가 잘 나왔고 모촉이지만 또 까랑까랑합니다. 엽성도 엽성이지만 변 자체가 올라오면서 약간 윗몸 일으키기가, 아, 저것을 뭐라고 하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하여튼 제가 뭘 표현하려고 하는지 아시죠? 어, 그래서 미개화라 또 꽃도 기대해 볼 수 있고 뿌리도 건강하네요. 요 칠 번은 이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십만 원. 자, 팔 번 입변 중투. 어, 까랑까랑한 면에 무늬도 알차지만은, 어, 신화촉이 아직 녹을 다 벗지 못해서 아이보리 색으로 있네요. 나중 되면 황색으로 잘 나올 개체입니다. 요 팔 번은 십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십팔만 원. 자, 목요일, 어, 제가 좋아하는 목요일, 구독자님들 모두 즐겁게 보내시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늘 감사드립니다.